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입은 복을 짓는 문이요, 말은 업을 짓는 손이다. 오늘은 말 한마디가 복이 되는 법문을 전합니다. 사람의 말에는 마음이 담기고 그 마음이 다시 나에게 돌아옵니다. 첫 번째, 칭찬은 복을 부르는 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장점을 보는 눈이 지혜예요. 그 장점을 말로 전하는 것이 복이다. 작은 칭찬 한마디가 상대의 하루를 바꾸고 나의 인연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두 번째, 감사는 복을 키우는 말입니다. 불평은 마음을 어둡게 하지만 감사는 복을 자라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말은 들려주는 사람보다 하는 사람의 마음을 더 맑게 합니다. 세 번째, 원망은 복을 흩어지는 말입니다. 원망은 마음의 독이 되고 미움은 인연을 끊어버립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말은 향기처럼 남고 거친 말은 불처럼 번진다. 말은 마음의 거울입니다. 내가 전한 말이 결국 나를 비춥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천금의 보시보다 귀하다. 오늘부터 당신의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을 비추길 바랍니다.